2025년 여전히 누군가는 벌고 누군가는 항상 빠듯하게 삽니다. 똑같이 일하는데도 왜 이렇게 차이가 날까요? 오늘은 실제로 돈을 잘 버는 사람들의 공통된 5가지 특징을 구체적인 예시와 함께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이 끝날 때쯤엔 나는 지금 몇 개나 실천하고 있는지 꼭 점검해 보세요. 특징 1. 빠르게 실행한다. 성공한 사람들의 첫 번째 특징은 빠르게 행동한다입니다. 이들은 100% 확신이 없더라도 70%만 확신이 생기면 일단 작게 시작해요. 분석만 하다가 기회를 놓치는 사람들과는 다릅니다. 예를 들어 2023년에 스마트 스토어, 부동산, AI tool로 먼저 움직인 사람들은 지금 수익을 만들고 있죠. 성공한 사람은 틀리더라도 빨리 틀리는 걸 택합니다. 그래야 개선하고 다음 기회를 잡을 수 있거든요. 특징 2. 구조를 먼저 본다. 두 번째 특징은 구조를 본다는 겁니다. 정보만 쫓는 사람은 맨날 이 종목 좋다, 이 부동산 떴다는 말에 흔들려요. 하지만 돈 버는 사람은 묻습니다. 이게 어떻게 돈을 버는 구조지? 자동화 가능한가? 내 시간이 빠질 수 있는가? 유튜브는 구독보다 광고 구조가 핵심. 보험은 recruiting 구조가 수익의 결정판. 배달 창업보다 배달앱 광고 수익이 더 남는 경우도 있음. 남의 구조에 끼워 맞춰 살아가지 마라. 부자들은 스스로 구조를 설계합니다. 특징 3. 지출을 통제한다. 세 번째는 당연하지만 강력한 법칙. 지출 통제입니다. 월급보다 수입이 더 많아도 지출을 통제 못하면 절대 자산은 늘지 않아요. 돈 버는 사람은 매달 자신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이번 달에 내가 낭비한 돈은 뭐지? 이 돈이 자산으로 갔으면 어땠을까? 실제 부자들은 지출 리포트, 자동저축, 소비 습관 체크. 이 세 가지만으로도 돈을 불립니다. 특징 4. 수입을 다각화한다. 네 번째는 고정수입 외의 수입원을 만든다는 겁니다. 한 달 월급만으로는 부자가 되기 어렵습니다. 돈 버는 사람은 반드시 부업, 투자, 시스템 수익을 병행해요. 예를 들어 월급 블로그 수익, 본업 스마트 스토어, 보험 설계 유튜브, 직장 ETF 배당. 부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월급은 생활비, 부업은 자산 증식 도구다. 한 번 만들어두면 1년, 2년, 5년 뒤에 어마어마한 자산차가 생깁니다. 특징 5. 돈 얘기를 당당하게 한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돈 얘기를 숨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돈 얘기하면 없어 보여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늘 돈이 부족하고 돈은 내가 다루고 관리해야 할 도구라고 여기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부자가 됩니다. 연봉, 세금, 투자, 부업, 보험. 이야기할 수 있어요. 조언도 듣고 정보도 얻고 기회도 만들어지는 법입니다. 숨기는 게 부끄러운 게 아니라 몰라서 못 버는 게 더 부끄러운 시대입니다. 정리해드릴게요.
2025년 돈 버는 사람들의 5가지 특징은 이렇습니다. 빠르게 실행한다. 구조를 본다. 지출을 통제한다. 수입을 다각화한다. 돈 얘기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당신은 지금 몇 개나 실천하고 있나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콘텐츠에서 만나뵐게요.